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함께 해봤던 거 한번 수업 시간에 활용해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시간에는 수업 시간의 분위기를 up 시키고 싶을 때 또는 다운 시켜야 할 때 사용하면 좋을 손유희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기상어 노래에 맞춰서 손유희를 해볼까요? 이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분위기 up 시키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소품과 함께 할 건데요. 이렇게 소품을 준비할 때에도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친구들에게 가지고 나오면 주의 집중이 더 될 수 있답니다. 그냥 보여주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꺼내서 보여주는 것이 아이들의 주의 집중에 아주 좋습니다. 아기상어 손인형인데요. 제가 잠시 준비하고 음악이 나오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아기상어 손인형을 끼웠습니다. 이걸 끼고 아기상어의 노래에 맞춰서 손유희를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볼까요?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사냥꾼 상어
이번 시간에는 생쥐 10마리라는 손유희입니다. 이 손유희를 친구들과 정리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는 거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생쥐 한 마리가 생쥐 두 마리가 생쥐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생쥐 여섯 마리가 생쥐 일곱 마리가 생쥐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야옹 야옹 고양이 나왔지. 크게 야옹 야옹 고양이 화났지. 생쥐 도망갔지 생쥐 도망갔지. 어디로 가는지 나는 몰라. 쥐구멍이지 쥐구멍이지 쥐구멍에 숨었지. 쏙. 이번에는 오리 가족이라는 손유희입니다. 이것도 정리할 때 사용하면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아빠 오리가 점심 가지고 소풍 갑니다. 띠뚱. 엄마 오리가 점심 가지고 소풍 갑니다. 띠뚱. 애기 오리가 점심 가지고 소풍 갑니다. 띠뚱. 이제 니은자로 팔을 하시고 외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올라가면 시냇물 흐르는 곳 즐거운 오리 소풍 띠뚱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친구야 너를 사랑해 라는 손유희입니다. 이 친구야 라는 부분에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해주시면 선생님한테 이름이 불리기 위해서 예쁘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친구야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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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사랑한다고 친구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친구들이 아주 행복할 거예요. 지금까지 주의집중 손유희를 함께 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 손유희를 많이 익히셔서 수업 시간에 활용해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수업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